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상원은 오늘 일조 삼천억 달러의 올 회계연도 지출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벌써 두 차례나 연방정부 셧다운을 불렀던 예산 전쟁이 막을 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마음에 들지 않는 내용이 많다고 말했지만 거부하지 않고 서명했습니다.
Thank you.
연방 하원에 이어 상원도 올 회계연도 예산안을 찬성
Cruz, Mister Daines, Mister Donnelly, Miz
I move to proceed to executive session to consider calendar.
육십오 대 반대 삼십이로 통과시켰습니다. 통과한 예산안은 일조 삼천억 달러 규모로 군비와 사회복지 예산 모두가 전년에 비해 크게 늘어난 반면 멕시코 국경 장벽 건설 예산 일부는 양당 지도부 합의 끝에 삭제됐습니다. 국방 예산은 군인 월급을 전년에 비해 이 점 사 퍼센트 인상하는 것을 포함해 칠천억 달러로 책정했으며 비군사 부문 국내 복지 예산은 십 퍼센트 늘어난 오천구백십억 달러입니다.
At the same time, due to the unique nature of our relationship with Canada and Mexico, we're negotiating right now NAFTA.
트럼프 대통령의 주요 대선 공약 중 하나였던 멕시코 국경 장벽을 위한 예산 십육억 달러도 포함됐습니다. 남부 국경을 따라 구십 마일의 물리적 벽을 설치하고 관련 기술 개발비를 대는 조항이 삽입됐습니다. 추방 위기에 놓인 불법 체류 청년 추방 유예제도, 다카 수혜자, 이른바 드리머들을 보호하기 위한 예산은 빠졌고 저소득층을 위한 건강보험 보조금도 담기지 않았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이천십팔 회계연도가 끝나는 구월 삼십일까지 효력이 있습니다. 이번 회계연도는 지난해 시월 일일 시작됐으므로 이미 절반이 지난 상태입니다. 한편 지난 이월 트럼프 정부가 발표한 이천십구 회계연도 예산안은 현재 의회에서 논의조차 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구속 수감되면서 헌정사상 네 번째 구속되는 전직 대통령이 됐는데요. 미국의 주요 언론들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 소식을 비중 있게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한국의 또 다른 전직 대통령이 구치소에 수감됐다는 기사에서 탄핵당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된 지 일 년 만에 이 전 대통령이 구속됐다고 전하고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구치소에 수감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비리 혐의로 구속된 역대 네 번째 한국 전직 대통령이 됐다면서 한국 대통령 대부분이 본인과 친척, 측근의 부패 스캔들로 임기 말이나 임기 후 명예가 실추됐다고 전했습니다. 엘에이타임즈는 한국 사회 경제 정치계 고위층인 이 전 대통령의 몰락이 충격적이라며 이 전 대통령은 한국 대기업 현대 사장을 역임한 후 서울시장에 올랐고 결국 대통령으로 당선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은 비리 혐의를 받고 있는 한국 전직 대통령 이명박에게 영장이 발부됐다는 기사에서 백십억 원대 뇌물수수와 삼백사십억 원대 비자금 조성 등 혐의로 이 전 대통령이 구속돼 구치소에 수감됐다며 유죄가 확정되면 최대 징역 사십오 년형을 받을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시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크리스 정 의원이 시장 선거 출마를 위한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유월 예비선거에서 현 시장과 격돌하게 됐는데요. 한인들의 표심이 당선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팰리세이즈팍 시장에 도전하는 크리스 정 의원이 오늘 오전 민주당 예비 경선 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크리스 정 의원은 팰리세이즈팍을 살기 좋은 타운으로 바꾸기 위해 주민들의 요구사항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리더가 필요하다며 팰팍 주민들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우리 한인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서포트를 해주시면은 우리가 꼭 좋은 결과를 가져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크리스 정 후보는 주요 공약으로 타운 홈페이지에 한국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앱을 통해 팰팍 주요 사항을 주민들에게 전달하는 등 소통의 발전과 차세대 육성을 위해 교육 시스템 발전, 주차 문제 해결을 통한 상권 활성화, 치안 강화 및 한인경찰 추가 배치 등을 담고 있습니다. 정 후보는 과거 팰팍 교육위원으로 오 년, 시의원으로 오 년간 활동하면서 타운의 실정과 문제점을 잘 파악하고 있는 인물로 지난달에는 팰팍 민주당 위원회가 지지하는 공식 후보로 선정되면서 현 제임스 로툰도 시장과의 싸움에서 유리한 입장이라는 분석입니다. 한편 팰리세이즈팍은 이번 예비선거에 이종철 현 시의원과 폴김 교육위원, 우윤구 교육위원, 원유봉 씨 등 한인 후보 네 명이 민주당 시의원 후보로 나서면서 그 어느 때보다 경쟁이 치열한 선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Sure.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뉴욕 총영사관 우성규 신임 부총영사가 부임했습니다. 오늘 부임 인사차 본사를 방문한 우성규 신임 부총영사는 외무고시 이십사 기로 외교부 서유럽과장, 주 러시아 공사 참사관, 주 오사카 영사관 부총영사, 국무조정실 외교안보정책관 등을 역임했습니다. 우성규 부총영사는 한인사회와 소통을 강화하고 동포사회 권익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역에 체류하시는 우리 국민에 대한 보호를 강화하고 또 우리 동포에 대한 가능한 지원을 확대하는 한편 우리 동포께서 권익을 증진시키는 과정에서 일정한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한인회는 물론 그 동포 언론단체와도 소통을 강화하고 긴밀한 협력관계를 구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가구에 이르는 뉴욕시 렌트 안정 아파트 세입자들이 앞으로 삼 년 동안 렌트 인상 걱정을 덜게 됐습니다. 뉴욕시에서 아파트 렌트 안정법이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 더 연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시 의회는 뉴욕주 렌트 안정법 삼 년 연장 수정안을 어제 통과시켰습니다. 뉴욕시 아파트 렌트 안정 조례가 통과됨에 따라 오는 사월 일일로 만료되는 렌트 안정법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까지로 연장됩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 의회는 이날 뉴욕주 의회에 뉴욕주 렌트 안정법 연장을 촉구하는 결의안도 함께 통과시켰습니다. 렌트 안정 조례는 모법인 뉴욕주 렌트 안정법이 주의회에서 연장돼야 시행될 수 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도 이 조례안에 서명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백만 가구에 이르는 뉴욕시 렌트 안정 아파트 세입자들은 앞으로 삼 년 동안 렌트 인상의 우려를 덜게 될 전망입니다. 뉴욕시 렌트 안정법은 렌트 가이드라인 위원회가 결정하는 최대 인상률을 초과해서 렌트를 올릴 수 없도록 하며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사이에 지어진 여섯 가구 이상 아파트의 인상률을 각 도시에서 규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코리 존슨 뉴욕시 의장은 렌트 안정 조례는 뉴욕시 서민 아파트를 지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라며 렌트 안정 조례 삼 년 연장안을 환영했습니다. 이십일 세 미만 청소년들의 주류 구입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뉴욕시에서 이십일 세 미만에게 술을 팔다 적발되는 업소들은 신분증 스캐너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 상원은 이십일 세 미만에게 주류를 판매한 업소들의 신분증 스캐너 설치 의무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은 주류 라이센스가 있는 모든 식당과 주점, grocery store 가운데 이십일 세 미만에게 술을 판매하다 적발된 업소들은 반드시 신분증 스캐너를 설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 미만에게 술을 판매한 적이 없는 업소들은 신분증 스캐너를 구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편 이십일 세 미만 청소년들이 가짜 신분증으로 술을 구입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가짜 신분증으로 주류를 구입하려 했던 팔백십팔 명이 체포된 바 있습니다. 뉴욕주에서 이십일 세 미만 청소년들에게 술을 판매하다 적발될 경우 민사 제재금으로 최고 만 달러가 부과되며 최초 적발 시 벌금으로 이천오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가 별도 부과됩니다. 이십일 세 미만이 가짜 운전면허증으로 술을 구입하다 적발될 경우 구십 일 이상에서 최대 일 년간의 면허 취소를 당할 수 있습니다. 과속 단속용 감시 카메라가 학교 앞 도로의 과속 운전 비율을 크게 낮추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지역 정치인들과 함께 스쿨존 과속 감시 카메라 추가 설치를 촉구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을 비롯해 폴리 트로튼버그 시 대중교통국장과 토머스 첸 교통경찰국장, 스콧 스트링거 시 감사원장 등이 어제 기자회견을 갖고 뉴욕주의 이천십팔 이천십구 회계연도 예산안에 스쿨존 감시 카메라 추가 설치 예산을 포함시킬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감시 카메라 추가 설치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감시 카메라 백오십 대 추가 설치 예산 확보와 스쿨존의 영역 확대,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관련 프로그램을 연장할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시 당국에 따르면 과속 단속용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 학교 앞 도로의 과속 운전 비율은 그렇지 않은 도로에 비해 육십삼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보행자 부상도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한편 교통사고 사망 또는 부상 아동의 칠십삼 퍼센트는 감시 카메라가 없는 곳이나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는 시간대에 사고를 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재 주 하원에는 관련 예산이 포함돼 있지만 상원안에는 누락돼 있는 가운데 상원 예산안에 포함돼도 앤드루 쿠오모 주지사의 예산안과 조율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뉴저지주 최대 한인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 파크에 대규모 인프라 공사가 실시됩니다. 이 지역의 전력선, 수도관, 가스관 등을 교체하는 공사가 일 년 동안 진행됩니다. 팰리세이즈 파크 타운은 수백만 달러를 투자해 도로 포장부터 전력선, 수도관, 가스관 등을 상당수 교체하는 대규모 인프라 교체 공사를 앞으로 일 년 동안 진행할 계획이라고 어제 타운 정부가 밝혔습니다. 전력업체 피에스이엔지는 앞으로 수주 안으로 팰리세이즈 파크 브로드 애비뉴와 워싱턴 플레이스 등의 새로운 전신주를 설치하고 전력선을 교체하는 작업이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일부 전신주의 위치를 옮기고 이스트 센트럴 블루바드와 구스트릿에 변압기를 설치할 계획도 밝혔습니다. 피에스이엔지 측은 팰리세이즈 파크 타운 정부와 협력해 오만 육천 피트에 이르는 오래된 주철 가스관을 새로운 플라스틱 재질의 가스관으로 교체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교체 작업은 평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되며 이천십구 년까지 계속됩니다. 또 팰리세이즈 파크 정부는 수돗물 공급업체 수에즈와도 협의해 수도시설 개선 작업도 실시합니다. 상점이 밀집한 브로드 애비뉴에서는 그동안 하수구 역류 사고가 계속 발생했었습니다. 한편 공사 비용은 주정부로부터 받은 지원금과 타운 정부 예산 등으로 충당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지난 이 주 동안 텍사스를 공포로 떨게 한 연쇄 소포 폭탄 용의자의 음성 녹음이 공개됐습니다.
텍사스주 오스틴 경찰국은 연쇄 소포 폭탄 용의자 마이클 앤서니 콘딧의 휴대전화에서 폭발물을 만들었다고 자백하는 이십오 분짜리 음성 녹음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당국은 이외에도 컨딧의 집을 수색한 결과 추가 범행을 준비하던 주소 리스트도 발견됐지만 범행 동기는 여전히 미궁에 빠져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e are never going to be able to put a ration behind these acts. But what I can tell you, having listened to that recording, He does not at all mention anything about terrorism, nor does he mention anything about hate. But instead, it is the outcry of a very uh, challenged young man talking about challenges in his personal life that led him to this point.
한편 콘딧은 어제 오스틴 인근 라운드록 지역에서 차 안에 있던 폭발물을 터뜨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온라인을 통한 불법 마리화나 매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샌디에고 주립대 연구진에 따르면 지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 마리화나 판매와 구매에 대한 구글 검색 횟수는 세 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전체 검색 결과 가운데 사십 퍼센트는 화면상에 마리화나 판매 웹사이트에 링크를 넣어 마리화나 매매를 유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각 주의 마리화나 규제와 관계없이 마리화나의 온라인 매매는 불법이지만 이에 대한 규제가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전문가들은 성인뿐만 아니라 청소년도 손쉽게 마리화나를 구입할 수 있는 만큼 강화된 온라인 검색 결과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연방이민세관 단속국은 지난달부터 구치소에 수감 중인 불법 체류자들에게 추방 재판을 구치소 안에서 대기할지 아니면 전자발찌를 착용한 채 밖에 나가서 기다릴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스마트링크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위치 추적 시스템이 부착된 전자발찌는 이민당국이 해당 불법 체류자의 위치를 항시 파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옐로캡 운전기사가 극심한 재정적 어려움을 비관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일이 또 발생했습니다. 운전기사 니카노르 오키소는 지난 십육 일 퀸즈 메스페스에 있는 집 차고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오키소는 택시 면허를 임대해 노후 자금으로 사용하려 했지만 면허의 가치가 지난 오 년 사이 백만 달러에서 약 십팔만 달러로 급락하면서 좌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구글이 맨하탄 첼시 마켓 건물을 이십사억 달러에 매입했다고 리얼딜이 보도했습니다. 매입가는 전액 현금으로 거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첼시 마켓은 백이십만 스퀘어 피트 규모로 맨하탄 관광 명소 중 하나입니다. 구글의 정확한 입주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며 기존 입주 업체들과의 마찰을 최대한 줄이며 원활하게 진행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편도와 왕복 티켓의 환불 기간이 이 년으로 연장됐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는 그동안 티켓 사용이 제한적이라는 이용객들의 불만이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습니다. 한편 getaway 티켓이나 주말에만 사용 가능한 시티 티켓, 십 회 이용권은 환불 기간이 육십 일에서 육 개월까지만 연장됐고 주간 월간 티켓은 기존처럼 티켓에 표시된 기간 내에서만 환불받을 수 있으며 모바일 앱에서 구입한 티켓도 바뀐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사십육 도, 섭씨 영상 팔 도, 밤 최저 기온은 삼십일 도, 섭씨 영하 일 도. 일요일은 오전에 흐리겠으나 오후부터 차차 개어 대체로 맑겠습니다. 월요일 화창한 날씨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채널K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